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포드 링컨 이슈 정리해드립니다. 7월 한국 수입차 자동차협회 통계치에 따르면 포드코리아의 지난 6월 판매량은 456대로 직전월 대비 145.2% 오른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같은 기간 링컨 자동차 역시 118.0% 늘어난 582대의 실적을 챙기며 나란히 반등 추세를 보였는데요. 그 배경에는 포드의 브롱코와 링컨의 노틸러스 신차 효과가 있었습니다. 두 차량은 모두 완성도와 디자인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어 당분간 포드 링컨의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반기의 시작 7월 포드 링컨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포드 링컨 전차종 동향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머스탱 색상 맞으시다면 직출 가능합니다. 레인저 외장 블랙, 블루, 그레이 계열 색상 출고 빠릅니다. 익스플로러 빠른 출고 가능합니다. 익스플로러 하이브리드 모델 이번 달부터 입항됩니다. 선예약 고객님 위주로 배정되지만 stone blue, gray, 실버 색상으로 대기하신다면 가능성 있습니다. 익스페디션 한 달 이내에 인도 예상됩니다. 브롱코 상황은 6월달과 동일합니다. 1년 정도 대기 예상됩니다. 하지만 리스렌트로 출고 시 취소 차량 잡아서 빠르게 매칭하여 드리겠습니다. 에비에이터, 리저브, 블랙 레이블 모두 색상 맞으면 직출 가능한 재고 있습니다. 네비게이터 22년형 한 달 이내 인도 예상됩니다. 코세어 색상 맞으시다면 직출 가능합니다. 노틸러스 색상 따라 다르지만 한 달 이내에 출고 예상됩니다. 포드 링컨 7월 프로모션 안내 시작합니다. 머스탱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 쿠페 에코부스트 프리미엄부터 5.0 컨버터블 GT 프리미엄까지 각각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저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트랙 50만원, 랩터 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 터보 리미티드, 3.0 플래티넘, 리미티드 풀 하이브리드까지 각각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페디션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넘 7인승, 8인승 각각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브롱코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롱코 4도어 아우터뱅크스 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비게이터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비게이터 3.5 리저브 7인승 400만원, 네비게이터 3.5 리저브 8인승 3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비에이터 3.0 리저브, 에비에이터 3.0 블랙 레이블, 에비에이터 3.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랜드 투어링 150만원씩 각각 할인되고 있습니다. 코세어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세어 2.0 리저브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노틸러스 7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틸러스 202A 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포드 링컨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